자, 세 번째 구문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자, 구문 보시면 여기 turn your flash on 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다시 와서 자, 우리가 이어 동사. 자, 이어 동사 한번 적어보자. 이어 동사. 이어가 뭐냐면 이가 두 개의 단어, 두 개 동사, 두 개 동사 뜻이야. 두 개, 두 개 동사. 단어 두 개. 이어하면 단어가 두 개라는 뜻이에요. 단어 두 개. 단어가 단어 두 개로 되어 있는, 단어 두 개로 되어 있는 동사인데 보통 동사에다가 부사를 붙여서 만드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듯이 turn on 하면 자, 키다입니다. 키다. 그 다음에 turn에다가 off를 하면 끄다 되다. 끄다. 그죠? on 하면 키다, off 하면 끄다. 아니면 뭐 pick up, 적어볼까요? Pick up 하면 줍다. 줍다 된다. 줍다. Pick이 잡다인데 up을 하면 위로. 위로 잡다 해서 줍다 된다. 줍다. 줍다 된다. 자, 이런 걸 우리가 이어 동사라고 하는데, 자, 이 우리 이어 동사 용법에서 자, 선생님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ex. 자, I turn on the light. 적어보세요. 나는 그 불을 켰습니다. 자, 이렇게 the light. 명사가 나왔습니다. 명사. 적어보자. 명사. 이렇게 명사가 나왔죠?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이걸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적어보세요. I turn 한 다음에 명사를 가운데 적고 light 한 다음에 on을 이렇게 뒤로 보낼 수가 있어요. 둘 다 됩니다. 그래서 I turn on the light 되고 I turn the light on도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번엔 불을 끄다 해보자. Turn off the light죠? 그럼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I turn the 위에 T가 빠졌네요. T가 빠졌습니다. T. 그래서 the light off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turn하고 on을 이렇게 띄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CF 비교. 그런데 맨날 띄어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만약에 자, 적어보세요. I turn on 다음에 자, 대명사 it이 왔어요. 나는 그것을 켰습니다. I turn on it 하면 틀립니다. 대명사는 반드시 I turn 다음에 it on을 뒤에 써야 됩니다. 사이에 써야 돼요. I turn it on. 대명사는 반드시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래서 I turn on it 하면 안 되고 대명사 할 때는 반드시 turn it on 해서 turn하고 on을 띄어 써야 돼요. 그래서 그 사이에 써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I turn it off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I turn it off. 자, 그리고 또 I pick them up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대명사니까요. Them이 대명사죠. 그러니까 이렇게 up 사이에 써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명사일 때는 자, I turn on the light처럼 자, 이렇게 명사일 때는 자, 이렇게 명사 turn on the light. 자, 이렇게 명사 보세요. 명사일 때는 이렇게 끝 I turn on the light 해도 되고 요 사이에 와도 되고 I turn the light on 해도 되는데 이렇게 명사 it 같으나 it이나 them 같이 대명사일 때는 반드시 turn it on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어동사 사이에 그 대명사를 위치시켜야 된다. Turn it on. I pick them up. I turn it off. 이렇게 대명사일 때는 그 사이에 위치시켜야 된다. 이게 바로 이어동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이어동사는 자, 적어보세요, 여기다가. 자, 이어동사. 이어동사는 이제 동사 플러스 적어보세요. 이어동사. 동사 플러스 부사잖아요. 자, 이 색깔이 안 바뀌어요. 자, 이어. 자, 다시. 자, 이어동사. 이어동사는 이제 동사 플러스 부사로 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어동사에는 자, 동사 플러스 부사 적으세요. 플러스 명사로 와도 되고 아니면 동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부사로 와도 되는데 만약에 이어동사 뒤에 대명사가 올 때는 반드시 동사 플러스 대명사 플러스 부사. 자, 이렇게 해야 된다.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어동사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구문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